8, 7, 6, 5, 4, 3, 2, 1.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열렬한 환호를 EXO-K 때문에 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대신 받는 것 같아요?
대신 받는 것 같아서 고마워요.
아닙니다.
네, 고마워요. 저희가 이렇게 탈출을 해서 저희가 탈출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설 수 있다는 게, 사실 처음에 48시간 동안 이곳에 갇혀서 여러분들 모르지만 화장실이 저 조그맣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 거 외에는 그냥 여기에서 그냥 그냥 놀아야 되는데 탈출하고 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자, 무척 궁금해요. 지금 저한테 모금액이 지금 이제 사인이 들어온 게 ARS는 집계가 아직 안 돼서 그건 빼고, 너 깜짝 놀랐어.
네, 그건 빼고.
그건 빼고 은행을 통해서 입금된 금액만, ARS는 12월 7일까지 계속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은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듣고 계좌 이체를 한 거, 입금을 시켜준 금액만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48시간 동안 저희가 과연 안 먹고 안 자고 한 보람이 얼마나 있는지.
네, 궁금합니다.
네, 자리수가 일단요, 자리수가 몇 개인지 하나 한번 여러분 숫자 공개하지 말고 위로만 번쩍 올라주세요. 자, 저쪽이 맨 뒤죠.
오, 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만히 있어. 8개면 자리가 어떻게 되는 거죠? 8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승현 씨? 8개면. 9개, 아니.
9개네요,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9개, 9개, 9개.
9개네요, 9개. 너무 깊어가지고,
잠깐만요. 8개와 9개 차이가 엄청납니다. 자, 9개.
맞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9개라는 건 억 단위예요. 억 단위예요. 억 단위. EXO-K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EXO-K 아니었으면 안 될 수도 있었는데 팬 여러분께서 잠깐만요. 근데 방송 때문에 제가 목이 메이는데 방송 때문에 설마 9번째 숫자가 꽝 이런 건 아니겠죠? 네.
에이, 설마요.
자, 그러면 맨 첫 번째, 네, 첫 번째. 아니 싫어요. 왜 그래요, 진짜. 우리 사람 첫 번째 1원짜리부터 높이 올려주세요. 높이, 높이. 손 쭉 올려주세요. 손 쭉. 쭉, 쭉, 쭉. 아니, 쭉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 이렇게 쭉. 가만히 있어봐. 이게 왜, 이게 처음. 일로 저기 1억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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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이거잖아요. 네, 이거 처음이죠. 이거 처음. 네. 아, 이거 다시 긴장돼. 자, 맨 끝. 쭉 다리, 손 쭉 올려주세요. 쭉. 네, 쭉 올려주세요. 네. 그러면 거꾸로 있는 거죠. 거꾸로 있는 거죠.
바꿔야죠, 그러면.
바꾸세요, 빨리.
네.
아, 나 진짜.
다시 줄줄이 줄줄이 줄 맞춰서. 아, 순서 섞이면 안 돼요. 순서 섞이면 안 되고.
무슨 느낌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한 2억 8,695만 3,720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EXO-K. 네. 자, 여러분 첫 번째 숫자 제가 하는 것보다 EXO-K가 첫 번째 숫자 까달라고 부탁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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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첫 번째 1원짜리입니다.
네.
1원짜리. 자, 1원짜리. 네.
네, 1원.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0.
0. 불길해. <laughs> 0, 0. 야, 다음 멤버가 두 번 10원짜리 자리입니다.
네.
네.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6.
지금 일단 60원 확보했습니다. 60원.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4. 네, 와.
460원 확보했습니다.
네.
네, 다음.
네, 열어주세요!
와, 4,460원.
4. 네.
네. 자, 저 앞에 숫자 굉장히 중요해요. 자, 다음.
네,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자, 34,460원. 이게 그다음 100단이죠?
네.
이거 나 주택복권 당첨하는 것 같아. <laughs> 자, 100단위. 네, 100단위.
네, 열어주세요.
자, 우와! 634만 460원입니다. 그럼 이제 1000단위죠?
아니, 지금 63만.
나 지금 63만 4,460원. 네. 네. 네, 자, 그러면, 잠깐만요.
네, 정말.
아, 그 다음에 100단위죠?
네, 100단입니다.
100단위. 100단위 까주세요.
와.
163만 440, 460원. 그 다음에 이제 1000단위죠?
네, 천단입니다.
1000단위. 1000단위 까주세요.
와.
잠깐만요. 아, 잠깐만. 갑자기 1163만 4,460원이면 저 앞에 꽝이면.
네.
자, 저요, 안 볼래요. 안 보고, 자, 안 보고, 그냥 간절히 저기에 그냥 일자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일자만, 저 일자만.
아, 네.
저 뒤에 있을 테니까요. EXO-K가. 네.
총재님께서.
총재님께서.
네.
저 떨려서 못하겠어요.
아,
아, 저도 떨리는데. 네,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
네. 네.
시작.
열어주세요.